성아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할 캐릭터는 여름 백제성입니다. 이름을 제가 일본식 발음이 아닌 이제 한국식 발음을 택하고 있다는 점에서 추측할 수 있겠지만 중국의 성이고요. 그 삼국지에서 이릉전 이후에 유비가 나는 청두로 돌아갈 명분이 없다며 눌러앉아 병사한 그곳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백제성 본인도 그렇고 이제 같은 삼국지 주요 멤버인 청두, 허창 등이 백제가 몸 상태가 좋지 않다라는 언급을 종종 하기도 해요. 근데 사실 이제 저렇게 약하다는 캐릭터 치고 실제로 성능이 약한 경우는 솔직히 말하면 저는 못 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한번 보도록 합시다. 성능은 언제나 개축 쿨 기준으로 하고 있고요. 책이니만큼 변이 특기를 사용하고 있고요. 그런 만큼 특기의 문장을 바꿔 오고대화 기준으로 이야기를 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책이니만큼 편성 특기도 따로 배정되어 스킬은 3개가 됩니다. 우선 특기고요. 범인의 성랑의 범위 35 상승, 후딜레이 20%, 계략 재사용 대기시간 30% 단축, 최대화 시 범위 내 적 공격력이 30% 감소한다 라고 합니다. 요런 비슷한 느낌의 캐릭터를 한번 제가 소개한 적이 있는데, 그렇죠? 예, 후유후유가 좀 더 나츠백제보다 공격적인 성향을 띠기는 합니다. 백제는 방어적인 성향을 띠고 있죠. 그래서 제가 평가하기로는 이제 나츠백제는 후유후유의 프로토타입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실제로 매즈딜러와 쿨감포시라는 점은 겹치긴 하거든요. 다음으로 이제 편성특기고요. 부대 내에 여름 성랑의 공격 및 방어가 35 상승한다고 합니다. 문제는 보시다시피 산성에는 여름이 거의 없어 보통 본인 전용 시너지라는 거, 이게 문제가 되고 있어요. 다음으로 계략이고요. 적이 색적할 수 없으며 자신의 공격력의 0.7배의 공격력을 으로 범위 내 적 전체에게 마법 공격을 하며 크게 밀쳐내는 최장 30초간 유지되는 복병을 설치라고 합니다. 거대화당 2회가 충전되고요. 스타트가 3회이니만큼 최대 13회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쿨타임은 20초고요. 자체적으로 쿨감 기능을 탑재한 만큼 계략 횟수를 생각하지 않는다면 상시로 두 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제가 중간에 잠깐 말을 하긴 했지만 이제 후유후유의 프로토타입이라면은 적어도 산속성에서 필수에 준하는 캐릭터라는 말이 됩니다. 그래서 저도 다양한 구간에서 나츠백제를 투입한 적이 있죠. 공작 쿨감포를 솔직히 못 참거든요. 실제로 이제 현란 타치바나야마 실장 이전에는 손이 가는 학원 코오리를 제외하면 30%라는 가장 높은 수치의 쿨감 수치를 주는 캐릭터이기도 했으니까요. 그래서 이제 캐릭터를 평가하는 이제 다른 분들로 이 상위 캐릭터의, 상위 티어에 이 나츠백제가 있지 절대 낮춰서 평가하진 않습니다. 다만 문제가 하나 있다면은 지속형 토큰이라는 유일한 맹점이 있어 후유후유랑 다르게 딜 서폿으로의 기능은 웬만하면 요구하지 않는 편이 정신건강에 이롭긴 합니다.
다만 이 전투 초반에는 코스트 부족이 발생하는 경우가 많아서 오히려 이제 후반부의 계략을 발동하기보다는 이제 초반부에 백제 계략을 사용하는 경우가 많다는 이 특이사항은 있는데, 보통 이제 슈팅 기술이자 단발성 기술들이죠. 이런 기술들의 효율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책들은 거대화를 기다려서 사용하는 경우가 많지만 나츠백제의 경우는 단발성 기술이 아닌 지효성 기술이라는 특징이 있기 때문인데요. 이게 당연하다면 당연하다는 얘기지만 이제 전투의 초반부에는 그 캐릭터의 질보다 양인 경우도 종종 있다 보니까 이제 초반 러쉬가 강하게 들어오는, 대표적으로는 무스펠헤임 6층에서 이런 경향성이 강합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하나의 숨은 장점이 있다면은 호토탱을 사용하는 경우 호토의 유일한 맹점인 금족 대상 공격력 감소 기능이 보통 이제 호토가 적에게 처음 데미지를 받을 때에는 금족 대상으로 지정되어 있지 않은 경우가 많죠. 그래서 공격이 걸지 않은 공격력으로 이제 방어를 시도하게 되는데요. 범위 내 적 공격력 감소 기능을 통해 호토의 유일한 맹점을 방어해줄 수 있는 호토의 방어 메이트가 되어주기도 합니다. 그래서 시너지가 괜찮아요. 게다가 이제 기본적으로 범위를 늘려주는 범위 서폿이고요. 토큰 형태의 데미지 계략이기 때문에 이거를 조금 뒤집어 보면 좀 최신작 캐릭터라서 없으신 분들도 있을 텐데 산 속성의 통상 고등인 포에나리와의 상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포에나리는 이제 복병에도 공격, 범위 가산 버프가 들어가기 때문에 서로의 시너지가 굉장히 좋아요. 근데 찾아보니까 제가 실제로 그렇게 쓴 적은 아직 없네요. 되게 스페이스가 빠듯했나봐요. 아무튼 나츠백제의 실전은 보통 이제 코스트 주기 어려운 초반 구간에 쿨감을 확보하려는 목적이거나 아니면 이제 초반 러쉬가 너무 강해 딜을 보충해 주어야 하는 그런 경우에 활약을 하게 됩니다. 뒤집어 말하면은 후반에는 비중이 공기가 되는 캐릭터지만 초반에 계략 한두 번 넣어주고 막말로 이제 다시 퇴각시켜서 전투에 완전히 열외시켜도 상관없는 평산 속성의 하마마츠라는 캐릭터가 그렇게 강하다라는 평가를 받는 것을 생각해보면 오히려 이 초반 강화 목적 캐릭터라는 점에서 제 역할을 완전히 행한 것이며, 심지어 초반에 손을 바쁘게 움직인 후 백제성이 대파당하지 않도록 적당한 위치에 있다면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완전히 끝났으니까 대표적으로 뭐 클린타 내지 나츠난 매지에 비슷하게 버프 갱신을 위해 이런 캐릭터는 손을 댈 필요가 없죠. 영구지속이니까. 이제 그래서 나츠백제 비슷하게 방치 플레이를 해도 된다는 말이 됩니다. 이거는 솔직히 말하면 엄청난 장점이에요. 여기까지 해서 이제 나츠백제의 전체적인 총평을 하라고 한다면 극단적인 초동형 멤버, 그러나 이제 시간이 지나서 자신의 영향력을 잃지 않는 무난한 캐릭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제 아무리 그 이제 토큰이 약하다 약하다 하다곤 하지만 제가 이제 그렇게 고평가를 하는 후유후유 같은 경우 약 6.5배율의 번디를 사용하는데 그 나츠백제의 토큰 같은 경우는 0.7배죠. 그러니까 이거를 10번만 치면 어떻게 넘길 수는 있어요. 물론 이게 고속 같은 경우는 10번을 못 치겠지만 저속 같은 경우는 칠 수 있습니다. 다만 이 토큰 계열인 만큼 여데미지라는 기능을 받지 못한다는 단점은 존재하고 있어요. 뭐 그래도 마법 한정이다 보니까 이제 적 방어력에 영향을 받지 않아 초반부터도 활약할 수 있지만 전투 막바지에서도 어느 정도 유효타를 입힐 수 있는 무난한 캐릭터임에 틀림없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다만 이제 2023년 메타에서 범위 쿨감포세다가 코스트 멤버의 여덴포세 서브딜러를 겸하고 있는 현란 타치바나의 등장으로 이제 나츠백제의 경우 어느 정도 약세가 있기는 한데 이제 현란 타치바나야마를 사용하는 경우 산성 고둥을 이제 타마구숙을 줄 수 없죠. 여덴포시라는 게 겹치니까. 그래서 이 경우는 보통 포에나리로 고정이 될 거예요. 그래서 포에나리랑 시너지가 좋은 백제측이 보통은 버려지기 어렵다, 이렇게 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래서 이제 2023년 나치 멤버들인 이와츠루기, 시모다 류짱, 니노마루의 스펙을 일단 확인해보는 것이 지금 시점에서 옳은 말이긴 하지만 나츠백제 역시 그 멤버에, 그러니까 고민할 만한 멤버에 넣어보는 것은 어떨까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아직 스펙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그건 제가 아직은 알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언제나 시청해주시는 것에 감사를 드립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성바.